안녕하세요. 다폴더사나이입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당첨 내역 인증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함께 응원해주신 덕에 당첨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 말씀드리지만 스포츠는 결과도 중요하시지만 조합이 매우 중요합니다. 조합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이번 달도 큰 거 터트려보자고요. 홈팀 알비렉스 니가타 포메이션은 4-2-3-1이며 최전방 부다는 제공권 장악과 포스트 플레이를 통해 전방 연결고리 역할을 맡고 있다. 하지만 공격 전개가 지나치게 부다의 머리를 활용한 단조로운 패턴으로 고착화되어 있으며 측면 돌파나 세컨드 패턴은 크게 드러나지 않는다. 하세가와는 측면에서 스피드를 바탕으로 전개를 시도하지만 상대의 압박 강도가 높아질 경우 쉽게 차단당하는 약점이 있다. 중원에서 마테우스 모라이에스가 템포 조절을 시도하더라도 공격 루트 자체가 제한적이라 창의성이 떨어지는 모습이다. 결국 니가타는 전술적 다양성이 부족해 공격 효율이 낮아지는 상황을 반복할 가능성이 높다. 원정팀 나고야 포메이션은 3-4-1-2이며 나가이는 박스 안에서 움직임과 마무리에 강점을 보이지만 지나치게 그에게 의존하는 공격 구조가 드러난다. 야마기시는 인버티드 돌파를 통해 박스 안으로 파고드는 플레이를 자주 활용하지만 상대 수비가 좁혀지면 루트가 차단되는 경우가 많다. 이즈미는 중원에서 공격 전개를 연결하지만 템포를 끌어올리는 속도감은 다소 떨어진다. 특히 측면 전개가 약해 공격 방향이 한쪽으로 몰리는 경향이 반복된다. 교체 자원 역시 경기 흐름을 바꿀 만큼의 파괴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어 플랜 B의 부재가 뚜렷하다. 양팀 모두 특정 자원에 의존하는 단조로운 공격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 득점 루트가 제한되고 교체 카드마저 힘이 없는 만큼 극적인 전개를 기대하긴 어렵다. 이번 경기는 결국 서로의 약점이 맞물리며 무승부로 귀결될 가능성이 높다. 홈팀 가시마 포메이션은 4-4-2이며 전방에서 레오 세아라가 제공권과 결정력을 동시에 갖춘 타깃형 역할을 한다. 차브리치는 폭넓은 활동량으로 이선에서 연계와 압박을 동시에 수행하며 미사오는 중원에서 볼 배급과 템포 조절을 책임진다. 측면 풀백들의 오버래핑을 바탕으로 크로스 루트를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으며 경기 후반에도 세트피스 상황에서 위협적인 장면을 자주 만든다. 다만 수비진의 간격 유지가 흔들릴 때 공간 노출이 발생하지만 홈의 이점을 바탕으로 전방 압박을 강화하며 이를 상쇄하려 한다. 그래서 초반부터 중원에서의 압박 성공 여부가 승부의 핵심 포인트가 된다. 원정팀 세레소 오사카 포메이션은 4-2-3-1이며 카가와 신지는 playmaking 능력으로 중원에서 공격의 리듬을 조율한다. 시바야마가 볼 전개에 가담하며 루카스 페르난데스에게 날카로운 킬 패스를 연결하는 장면이 반복된다. 루카스 페르난데스는 측면에서 하프스페이스 침투 후 cutback 형태의 어시스트를 라파엘 라타오에게 제공해 득점 찬스를 만든다. 전방 공격 패턴은 세밀하지만 상대가 촘촘히 라인을 세우면 루트가 단조로워지는 약점을 드러내왔다.
또한 수비 전환 과정에서 압박이 끊길 때 뒷공간이 쉽게 노출되는 구조적 불안이 존재한다. 가시마는 홈의 압박과 세트피스, 그리고 전방의 결정력을 앞세워 승부를 주도할 수 있다. 세레소 오사카는 세밀한 전개가 강점이지만 루트가 단조로워질 경우 대응이 어려울 수 있다. 이번 경기는 가시마가 홈에서 흐름을 틀어쥐고 끝까지 우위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홈팀 FC도쿄 포메이션은 4-4-2이며 나가쿠라는 측면에서 폭넓은 활동량으로 하프스페이스 침투와 cutback을 시도하며 공격 루트를 다양하게 만든다. 마르코스 길레르메는 빠른 발과 드리블 돌파를 무기로 상대 수비를 흔들며 순간적인 가속으로 전환 속도를 끌어올린다. 하시모토는 중원에서 압박 회피와 전진 패스에 능하며 안정적인 볼 배급으로 경기 리듬을 조율한다. 특히 FC도쿄는 코너킥 상황에서 제공권을 갖춘 자원들이 반대 far post로 침투하며 세트피스 위력을 극대화한다. 여기에 한국 국가대표 골키퍼 김승규가 위기마다 슈퍼세이브를 펼치며 후방을 안정적으로 지키고 있어 팀 전체가 공격적으로 라인을 끌어올릴 수 있다. 결국 FC도쿄는 세트피스와 김승규의 선방이라는 두 가지 무기를 통해 홈에서 전술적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그림이다. 원정팀 후쿠오카 포메이션은 4-2-3-1이며 자에디는 제공권과 포스트 플레이에 강점을 보이지만 강한 압박에 직면하면 고립되는 경우가 많다. 후지모토는 중원에서 압박과 커버 범위는 넓지만 전개 속도가 느려 공격 전환이 원활하지 않다. 마츠오카는 수비적 기여는 높지만 공격 전개에서 박스 안으로의 침투 타이밍이 늦어 흐름이 끊기는 경우가 많다. 팀 전술 자체가 콤팩트하게 운영되지만 세트피스 수비 집중력이 떨어져 두 번째 볼 처리에서 약점을 반복적으로 드러낸다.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저하가 두드러지며 교체 자원의 영향력도 크지 않아 경기 운영의 변화를 만들기가 쉽지 않다. 결국 후쿠오카는 공격 루트의 단조로움과 세트피스 수비 불안으로 인해 원정에서 반전의 실마리를 잡기 어렵다. FC도쿄는 세트피스 완성도와 김승규의 안정된 골키핑을 바탕으로 초반부터 경기를 주도할 수 있다. 반대로 후쿠오카는 세트피스 수비 불안과 전술적 단조로움으로 인해 원정에서 반격의 여지가 줄어든다. 이번 경기는 FC도쿄가 홈에서 확실히 주도권을 잡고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홈팀 시미즈 포메이션은 3-4-3이며 측면에서 이누이 다카시와 마테우스 부에노가 터치라인을 깊게 파고드는 장면이 자주 연출된다. 두 선수의 돌파는 하프스페이스 침투와 크로스 연계로 이어져 페널티박스 안쪽에서 슈팅 기회를 만드는 구조다. 하지만 이외의 공격 루트가 거의 없어 상대 수비가 측면 봉쇄에 성공할 경우 공격 전개가 단조로워지는 단점이 있다. 또한 하위 라인에서 전진 패스가 불안정해 압박이 강해지면 빌드업이 끊기는 장면이 잦다. 수비적으로는 3백 형태가 공간을 넓게 쓰지만 전환 속도가 느려 뒷공간 노출 위험이 있다.
그래서 경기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더라도 안정적인 운영이 이어지기는 쉽지 않다. 원정팀 우라와 포메이션은 4-2-3-1이며 마테우스 사비우와 마스오가 빠른 템포의 원투 패스를 통해 박스 근처로 침투하는 패턴을 활용한다. 특히 짧고 빠른 패스를 통한 공간 활용 능력은 강점이지만 공격 루트가 이 패턴에 지나치게 의존한다. 구스타프손은 중원에서 공을 소유하며 템포를 조율하지만 속도감 있는 전환은 제한적이다. 후반 교체 자원 역시 드라마틱한 전환을 만들 힘이 부족해 흐름을 바꿀 기대치는 낮다. 수비적으로는 포백 형태로 안정적인 라인을 유지하려 하지만 좌우 풀백의 전진 타이밍이 불안정해 측면 공간 노출이 반복될 수 있다. 결국 공격과 수비 모두 단순한 구조 속에서 안정성보다 기복이 더 크게 드러나는 모습이다. 시미즈와 우라와 모두 전술 구조가 단순하고 변화를 줄 수 있는 카드가 부족하다. 때문에 경기 전반은 루즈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크며 어느 한쪽이 주도권을 확실히 가져가기 어렵다. 이번 경기는 결국 무승부로 귀결될 확률이 높은 팽팽한 승부가 예상된다. 홈팀 오카야마 포메이션은 3-4-3을 유지하지만 수비 라인의 균열이 반복적으로 노출되고 있다. 이치미는 전방에서 제공권을 지켜내며 연계 지점을 만들지만 지원이 늦을 때 고립되면서 위력은 반감된다. 아타루는 중원에서 패스 템포 조율을 맡고 있으나 상대 압박 강도가 높아질 경우 탈압박 과정에서 전개 속도가 느려진다. 기무라는 왕성한 활동량으로 측면을 오가지만 수비 전환 타이밍이 늦어 3백의 뒷공간이 벌어지기 쉽다. 그래서 압박이 풀리는 순간 수비 간격이 벌어지고 최종 파이널 서드에서 집중력이 무너지는 장면이 반복된다. 이러한 구조적 불안은 상대가 대각선 침투를 가동할 경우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 원정팀 요코하마FC 포메이션은 3-4-3이지만 공격 전개 시 측면 자원들의 움직임이 전술적 dynamics를 만든다. 주앙 파울루는 윙포워드 위치에서 인사이드로 좁혀드는 인버티드 침투를 자주 시도하며 상대 수비 간격을 파괴한다. 사쿠라가와는 피지컬을 활용해 제공권을 장악하면서도 연계 플레이에 적극적으로 관여해 득점 찬스를 만든다. 루키앙은 박스 안에서 날카로운 슈팅 타이밍과 결정력을 보여주며 전방 압박이 풀린 순간 치명적인 마무리를 완성한다. 또한 이들의 삼각구도는 단순한 크로스 의존이 아니라 짧은 패스 교환과 침투 패턴을 반복하며 수비 라인을 붕괴시킨다. 그래서 공격 루트의 다양성과 연계 완성도를 앞세워 상대 진영 깊숙이 파고들 수 있다. 오카야마는 3백 구조적 불안이 반복되며 뒷공간을 지켜내기 어렵다. 반대로 요코하마FC는 주앙 파울루 사쿠라가와 루키앙의 삼각 편대가 날카로운 연계를 완성하며 상대를 흔든다. 이번 경기는 원정에서도 전술적 완성도를 앞세운 요코하마FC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홈팀 가시와 레이솔 포메이션은 3-4-3이며 역습 전개 과정에서 나카가와가 핵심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맡는다. 그의 킬 패스는 상대 수비 라인을 단번에 무너뜨리는 무기로 작용하며 순간적으로 공간을 열어낸다. 고이즈미는 육상 선수급 스피드로 뒷공간을 파고들며 골키퍼와 1대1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다. 호소야는 최전방에서 제공권과 연계 능력을 보여주며 빠른 역습 전개 속에서 균형을 잡아주는 중심축이다. 이렇게 전방 3인방이 조화를 이룰 경우 단 한 번의 전개로도 결정적인 기회를 창출할 수 있다. 결국 레이솔은 볼 탈취 이후 단숨에 이어지는 역습으로 주도권을 틀어줄 수 있는 흐름을 만든다. 원정팀 산프레체 히로시마 포메이션은 3-4-3이며 제르망은 박스 안에서 제공권을 바탕으로 위협적인 존재감을 보인다. 나카지마는 측면에서 드리블과 컷인으로 공간을 노리지만 좁혀진 공간에서는 위력이 반감된다. 키노시타는 활동량을 앞세워 전방 압박을 시도하지만 역습 상황에서는 수비 가담 속도가 늦어진다. 3백 최종 수비진은 뒷공간 대응이 불안정하고 순간적인 스피드 침투의 약점을 드러낸다. 특히 전환 상황에서 수비 라인이 무너지는 패턴이 반복되며 레이솔 같은 날카로운 역습팀을 만나면 흔들릴 수밖에 없다. 가시와 레이솔은 빠른 전환과 역습 루트를 통해 경기 내내 주도권을 쥘 수 있다. 반면 산프레체 히로시마는 3백 수비 구조의 약점 때문에 뒷공간을 커버하기 어렵다. 이번 경기는 레이솔이 홈에서 확실한 공격 완성도를 보여주며 승리를 챙길 가능성이 높다.